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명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기로 인해 감전사고들이 많이 발생되고 있기에 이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전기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에너파크에서는 세계 최초로 전기 감전사고를 예방하는 전기 제품 특허를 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특허 제품입니다. 여기에 제가 장착을 했는데 이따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건 일반 제품이에요. 근데 저희 옆에는 저희 에너파크에서 특허 제품을 어, 세팅해 놨습니다. 옆에는 어, 이 특허 제품을 설치하면 전기 누설을 차폐하여 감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우선 직접 시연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어, 제품을 설치한 거 제가 스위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고 요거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와, 불이 들어왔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물속에다 이 전구를 넣으면 팍 터지거나 아니면 감전 될 수 있는데 요걸 물속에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어, 물속에서도 아무런 이상이 없고 이 속에는 잉어들이 놀고 있어요. 붕어들이. 얘네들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잘 놀고 있네요. 아, 저도 재밌습니다. 그러면 이거 말고 제가 또 다른 제품을 한번 시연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모터예요. 전기를 꼽아 보면 이렇게 모터가 잘 돌아가죠? 그럼 이거를 물속에다 넣는다? 어, 이것도 참 재밌고 획기적인 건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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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우, 이거 봐, 난리 났어요. 우와, 이게 모터가 난리 났네요. 근데 우리 물고, 물고기들도 잘 놀고 있어요. 이렇게 모터도 잘 들어갔고, 이번에는 제가 더 획기적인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에너파크 요 전기 누설 차폐기가 달려 있어야만 이게 가능한 일이고, 그렇지 않으면 생명의 위험을 느낄 수 있는 일입니다. 전기가 통하는 이 속에 제 손을 넣는다. 저도 실상 무서워요. 무서운데 한번 과감하게 넣어보겠습니다. 넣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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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요. 넣습니다. 넣습니다. 아무런 이상이 없죠. 와, 획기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물 묻은 손으로, 물 묻은 손으로 막 전기 제품을 만진다? 이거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또 요거를 여러분께 시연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다 꼽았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지금 잘 되죠? 잘 되고 있는 제품을 이거를 갖다 이 물속에다 넣는다? 이거는 진짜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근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와, 와, 넣는다? 어, 무서워요. 저, 더 무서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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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속에 콘센트가 들어간데 과연 이게 켜질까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 됐죠? 이렇게 에너파크 특허 제품은 획기적인 세계 최초로 발명한 안전사고 전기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한테 획기적인 거를 보여드렸죠. 그죠? 아, 하지만 이제 혼자만 아시지 마시고 주변 여러분들한테 저희 에너파크 전기 제품은 감전사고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꼭 필요한 제품이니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까지 에너파크 감전사고 예방 전기 제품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는 가수 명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